예, 좋은 아침입니다. 사순절 묵상 서른한 번째, 어, 주님 당하신 고난 주간 세 번째 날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고 오늘 말씀 암송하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주의 고난의 걸음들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외치셨던, 간절히 말씀하셨던 그 말씀들을 하나하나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그 주님의 마음을 듣고 보고 배웁니다. 그리고 또 그 말씀 때문에 저희가 힘을 얻기를 원하고 다시 한번 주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암송하기를 원하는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고 암송을 해보겠습니다. 말씀 이겁니다. 제구 시 즈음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예수께서 아, 음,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 말씀은, 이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시는 것이라. 아멘. 어, 저희는 마태복음을 가지고 암송을 했는데요. 같은 사건을 소개하는 마가복음 십오 장에 따르면 이 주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하는 절규, 이 세 번째 외침이 있기 전에 어떤 설명이 있냐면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었다라는 설명이 먼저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통과 아픔의 절규는 아들 예수님만의 것이 아닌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죠. 아들의 고통과 소외를 바라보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역시 그 상황과 아픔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어서 자신의 눈을 가리워서 그 시간 흑암이 온 세상을 덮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고통이 홀로 겪는 고통이 아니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울림은 십자가의 선택이라는 것이 예수님의 몸을 입은 예수님의 선택이지만 그 선택이라는 게 아버지에게도 정말 견디기 어렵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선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선명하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지금 아들의 이 고통과 소외와 절규를 직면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아픈 길을 선택하지 않으면 지금 온 인류가 당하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죠. 이 세상을 구원하고 회복할 수 없다라는 것, 이게 어그러진 것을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고민입니다. 이 하나님의 고민이 결국 십자가의 어리석은 방법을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셨다라는 것. 이 십자가의 방법이 얼마나 아버지에게도 아들에게도 고통스럽고 어리석은 것인가를 우리가 한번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무게를 느껴봐야 한다는 것이죠. 또 한 걸음 나아가서 아버지의 마음이 끊어질 듯한 아픈 선택과 계획이 아들에게는 어떤가? 아들에게 있어서는 그 일을 어떻게 해요? 자신의 몸으로 고스란히 뚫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말할 때 여기에는 육체의 고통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배신했던 순간들, 사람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느꼈을 소외됨, 아무도 자기와 함께하지 못하는 그 감정들 포함되는 거죠. 고스란히 우리 주님은 몸으로 배신과 소외를 뚫고 지나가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말로 순종하신 분이 아니죠. 말로 사랑을 가르치시거나 보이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분은 몸소 그 아픔과 배신과 소외를 겪으셨고 그 사랑을 살아내셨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은 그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이요, 생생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 이겁니다. 이사야 선, 선, 이사야 선지자는 오십삼 장에 그렇게 얘기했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멸시를 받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얻었고, 그렇죠? 그분의 고난들 하나하나는 우리들을 회복하는 것이 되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담대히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제가 고난주간 셋째 날 사순절 서른한 번째 묵상에 마무리하는 기도를 이렇게 드려야 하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이 당하신 소외 때문에 우리의 무너진 관계들이 살아납니다. 주님이 느끼신 배신감 때문에 우리의 무너진 자존감이 회복됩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과 마음에 우리를 누르고 무너지게 하고 포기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로부터 이 주님의 고난과 아픔을 힘입어 담대하게 떨치고 일어나서 당신의 은혜의 보좌 앞에서 흐르는 그 피로 힘이 더, 힘을 얻어서 살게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여러분들과 저의 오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로 아니라 온몸으로 배신과 소외와 아픔과 모든 두려움들을 고스란히 통과하심으로 부활하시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주께서 흘리신 그 보혈의 힘을 얻어 나음을 얻게 하십시오. 자존감을 회복하게 하십시오. 무너진 관계들을 새롭게 하십시오. 우리를 여전히 누르고 있는 모든 상황들과 억압과 두려움 속에 담대히 오늘 하루 걸어가게 하시고 내가 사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또 누리고 나누는 복된 하루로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담대히 보좌 앞에 나가서 그 보좌에서 흘러내려오는 주의 보혈로 힘을 얻고 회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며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